부산의 역사, 부산의 줄기, 부산의 산, 금정산 마고산신을 모신다는 뜻에서 우리 경천신명회 청장년의 부산 교교에서 해마다 이렇게 금정산 마고산신 대제를 치웁니다. 부산에 계시는, 전국에 계시는 많은 선생님들 오늘, 오늘 즐거운 잔치에서 하루 잘 보내시고 모두 모두 가정성불 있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금정산 마고산신대제 및 민속예술 한마당 잔치 및 경로잔치가 금정산 마고산신보존회와 금정구 장애인복지회 주최로 성대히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구슬동자 선생님의 용신거리입니다.